안녕하세요. 오늘도 제 영상 선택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It's 카타임 시작합니다.
아, 근데 되게 좋긴 좋다. 비싼 게.
자, 저는 지금 썬팅, 아, 정확한 명칭은 틴팅이죠. 여기 풀 시공을 다 했어요. 여기가 더 옅고 여기는 진해. 자, 보시죠. 뒤가 더 진하죠?
모르겠는데요?
뒤가 더 진합니다.
아, 육안으로 보면 뒤에가 더 진하네.
자, 여기 닫고서 그걸 보면 진하지.
아, 이렇게 보니까 좀 진하긴 하네.
음.
어, 확실히 시원하다.
시야도 나쁘지 않아요. 음, 잘 보여요. 어, 참. 어, 이거 본 김에. 아니, 지금 저기 쌍용에서 순정으로 이거 파는 애프터 마이징? 이거, 이거 플레이트. 이거 인터넷에서 이거 사만 원인가 안 해. 네 개 다 해서.
이거 돈 없어서 네가 한 거야?
어, 돈 없어서 내가 한 거.
돈 있으면 네가 안 했.
디아이와이. 돈 있으면 요거 안 했지. 디아이와이. 자, 그래서 디아이와이 돈 없으면 요거 안 했지가 여기 있습니다.
이거 좀 조잡해 보여.
어, 원래 이래.
그래?
음, 원래 이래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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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했고요. 요거, 요거 했습니다. 근데 제가 커뮤니티? 거기다가 이 조합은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어. 이 조합은 확실히 아니에요. <laughs> 자. 아, 참, 여기 발판 이거 달아야 되는데. 이것도 아직 다이 해야 돼요. 근데 지금 브라켓 만들어서 달아야 돼. 스포츠용으로 샀더니 <laughs> 이게 안 달려, 여기에. 자. 어, 뭐라고?
짧은 다리 뽐내면서
안 들리는데? 자, 이게 저기 이거 카브리오 사 단 폴딩. 칸에는 사 단 폴딩이 들어가요. 이거 카브리오 거. 이게 진짜 마음에 들어. 마음에 드는데 얘랑 조합이 안 맞아요. 자, 왜냐? 하나, 둘, 젠장, 끝! <laughs> 더 안 열려. 더 안 열려.
저 안에 뭐 넣으려면은 들어가야 되겠다.
어, 아니 뭐 여기까지 뭐 쓰는 거는 뭐 크게 뭐 문제는 없는데 이걸 뭐 열고 달릴 일도 사실 별로 없고, 열고 달릴 일 있으면 아예 떼버리지. 크게 저까지 갈 일은 없기는 한데 못 연다는 건 좀 아쉽죠. 여기에 걸리니까.
그래도 괜찮다. 어, 뭐 팔지 말고 그냥 써. 뭐.
여기에다가 바를 올려서 높은 화물을 좀 실는다든가 무슨 판재를 실는다든가, 저희 같은 경우는 간판을 싣게 되겠죠. 그게 좀 아쉬웠어 가지고 제가 여기다가 밴드를 걸어서 만들려고 했는데 모 업체에서 그거를 슬라이딩으로 만드셨어. 여기 있다고 이렇게 당기면 일로 와. 여기 레일이 달려 있어서 밀면 다시 여기로 가. 그래서 원하는 대로 이렇게 쓸 수 있게 했어. 참 그거 한번 출시하시면 한번 찾아뵙기로 약속을 했어요. 어제 그건 그때 가서 얘기하도록 하고, 적재함 정리함은 이거 제가 만든 겁니다. 옛날에 이건 W에 맞춰서 만든 거. 이 차에다가는 이걸 빼고 여기 슬라이딩을 만들 거예요. 슬라이드. 그리고 위에 칸막이를 얹이고 화물이 실려 있어도 내 맘대로 연장을 뺐다 꺼냈다 쓸 수 있게 할 건데 언제 할지는 몰라요. 자, 그냥 한번 떠들어 봤습니다. 보이길래.
차박을.
차박. 아, 진짜 차박 대결하자 그랬었잖아. 저는 여기다 침낭 깔고 이거 덮고 이거 덮고 자면 끝나. 뭐 위에 올라올 것도 없어. 그냥 들어가 자면 돼.
아이, 짧다. 아, 넌 되겠네.
안 되지. 이렇게 누우면 이렇게 누워야지. 대각선으로 누워야지. 저거 어떻게 되냐고. 내가, 내가 키가 이 미터가 좀 안 되는데.